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유월 십오일 월요일 아침 아홉 시 이십오 분입니다. 음, 미국장 얘기는 금, 저기 토요일날 영상에서 했으니까 오늘은 한국장 얘기만 하고 짧게 마칠게요. 한국은 오늘 갭하락 출발했어요. 미국 선물도 갭하락 출발했습니다. 솔직히 좀 의아해요. 왜냐면 금요일날 미국 상승 마감했잖아요. 에스앤피가 일 점 일 점 삼 퍼센트 올랐고 나스닥이 일 퍼센트 올랐어요. 정상적이라면, 시장이 정상적이라면 갭상승 출발했을 겁니다. 미국 선물도 갭상승 출발했을 거고. 근데 오늘 갭하락 출발했어요. 근데 갭하락 폭이 커요. 생각보다 커. 음, 유월 십이일 날 선물 봅시다. 선물 유월 십이일 날 저가가 칠십오 점 오고요. 시초가가 팔십일 점 삼입니다. 근데 오늘 시초가가 칠십육 점 일이에요. 어, 전일 저가에 바싹 붙여서 시작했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냐면, 그냥 기술적 분석만 하, 하자면은, 통상적이면은 전일 저가 부근에 시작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시초가에 어떤 강력한 매도 세력이 등장했다는 거고, 음, 더군다나 어떤 지지력이 있는 저가 부근까지 이렇게 내려와서 시초가가 형성됐다는 건 일단 별로 상승에 이건 좋지는 않은 거예요. 어, 상승에 좋거나 중립적이거나 하려면은 최소한 이 몸통 부근에서 시작하거나 시초가가, 아니면은 진짜 많이 오르고 싶다라고 하면 고, 고가 부근에 바싹 붙어갖고 시작하는 게 뭐 좋을 수 있습니다. 좋을 수 있는데, 일단 오늘 미국이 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이렇게 갭하락 출발한 거는 일단 색안경을 좀 끼고 약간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뭐 지금 바로 와르르 무너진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아, 일단은 수상하지 않습니까? 미국이 일 퍼센트 올랐는데 갭하락을 저렇게 많이 해요. 갭하락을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 갭하락 출발했어요. 그러니까 별로 일단은 뭐 느낌이 좋진 않은 겁니다. 일단 약간 의심의 눈초리는 가지고 일단 보긴 보는데, 아, 근데 솔직히 에스앤피 선물을 꼬라지를 보고 있으면 제 생각에는 오늘은 일단 반등을 하긴 할 것 같아요. 어쨌든 시초가가 좀 수상하긴 합니다만은 올라오긴 올라올 것 같아요. 빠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에스앤피 선물을 보면은 에스앤피 선물 삼십 분 봉이에요. 여기가 어제 종가겠고 오늘 아침 갭하락 출발했습니다. 갭하락도 제법 많이 해서 출발했어요. 어, 왜 갭하락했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뭐 그러니까 주말 동안에 미국장에 반영되지 않은 뭔가 새로운 악재가 등장했거나, 어, 솔직히 악재는 많죠. 악재는 되게 많아요. 근데 약간 의아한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중국 베이징에서 확진자가 발생했다. 베이징의 전염병에 퍼지고 있다. 아 근데 지금까지는 중국에 확진자 없었냐고요. 중국에서 바이러스가 통제됐다는 거 누가 믿고 있었냐고요. 다 알죠. 중국에서 지금 바이러스 통제 못하고 있다는 거 아는데 아, 그때는 삼월 달부터 지금까지는 바이러스 아무리 확진자 나와도 계속 쳐올리더니 지금 와갖고 주말에 바이러스 확진자 나왔다고 갭하락 출발하나? 좀 하여튼 요즘에 이런 말이 안 되는 일들이 이성적으로는 좀 설명이 안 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보니까 솔직히 제가 알기로는 주말에 이렇게 아, 주말 동안에 뭐 새롭게 나온 악재는 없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 폼페이오하고 미국의 미국의 폼페이오하고 중국의 양제츠하고 둘이 만나서 뭐 하와이 회담을 한다라는 어떤 그런 오히려 호재죠, 호재. 그런 호재 같은 거는 하나 나왔던 것 같은데 딱히 시장을 끌어내릴 만한 악재는 어, 저는 찾아보지 못했었는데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전염병 이슈를 가지고 또 하락시킨다면은 뭐 어쨌든 하락시키는 건데 솔직히 전염병 이슈로 하락시키기는 조금 좀 그죠? 정당성이 좀 떨어져 보이지 않습니까? 뭐 제 생각인가 모르겠는데. 자, 아무튼 그래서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제가 지금 하려는 얘기는 그래서 어떤 특별한 악재는 없었던 것 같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한 거예요. 특별한 악재 없었는데 일단 미국은 갭하락 출발했는데, 자, 그 뒤에 움직임을 보면 갭하락 출발하고 나서 지금 현재 두 시간 반, 이게 삼십 분 봉입니다. 어, 두 시간 반째 일단은 어떤 지지력을 보이고 있죠. 한 이천구백구십 정도에서 대충 지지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보통 한 세 시간 정도 어떤 저점, 세 시간이나 뭐 보통 두 시간이나 세 시간 정도 뭐 빠져야 될 자리에서 안 빠지고 올라야 될 자리에서 안 오르면 반대로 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게 그 어떤 하락 세력이 강력하게 어떤 매도 세력이 나타나서 아래로 누르고 있는 건데 지금 보시면 두 시간 반, 세 시간째 안 빠지고 버티고 있는 거죠. 만약에 여기 이렇게 버틴다는 얘기는 오늘 안 빠지겠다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여기서 모으고 올라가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안 빠지고 개기고 있고 추가로 낙폭이 더 커지지 않고 있는 걸 보면 아마 한국장도 예, 빠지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게 뭐 제 생각이긴 해요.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냄새는 좀 조금 나긴 나죠. 일단 이게 갭하락 출발했었으니까, 좀 심하게 갭하락 출발했었으니까 냄새는 조금 나긴 납니다. 뭐 근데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마감한다, 이렇게 마감하게 된다, 보합이 아니고 상승 마감까지 하고 뭐 좀 더 올라서 많이 마감한다 라고 하면은, 그렇게 되면 이 보시다시피 콜옵션이 이 거래일 동안 어떤 저점을 완벽하게 지키는 모습 나오기 때문에 뭐 또 주말 동안에 말씀드렸던 어떤 어마어마한 파이어가 나타날 수도 있겠죠. 미친 콜 시세를 한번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그 오늘 해야 될 게 뭐냐? 가만히 있으면 되겠죠. 오늘도 모르면 가만히 있자. 예, 이겁니다. 지금 자리가, 지금 자리가 어떤 또 기준이 돼가지고 여기서는 일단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미국장, 미국장이 아니고 저기 한국장이 오늘 마감해서 이렇게 올라서 마감했다. 이렇게 올라서 마감했으면은 아, 더 오르나 보다. 그럼 며칠간 오르길 기다려 보세요. 어디까지 오르나 기다려 봤다가 그 위에서 올랐을 때 그 다음에 뭘 하면 될 거고, 아니면은 오늘 장 마감했는데 이게 음봉으로 밀려가지고 또 오늘도 개박살이 났다. 그럼 이제 종가쯤에 또 뭔가 추가로 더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은 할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다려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장 마감까지 일단 한번 보시고, 음, 오늘 뭔가 하여튼 뭔가 뭔가 하여튼 다들 좀 수상하긴 수상해요. 그죠? 뭔가 수상해요. 음, 빠지진 않을 것 같은데, 네, 최소한 빠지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뭐 그것도 확인해 봐야 되는 거니까. 네. 설마 그 미국 만기주에 또 그렇게 지금까지 세 달 올랐는데 미국 만기주에 그렇게 폭락을 주겠습니까? 라는 생각도 있어요. 여전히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일단은 지켜봅시다. 가만히 일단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쯤에서 마치고요. 오늘 뭐 뉴스 별다른 거는 네, 없었던 것 같아요. 딱히 말씀드릴 만한 거 없었어요. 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남겨주세요.